마음 빛 스튜디오 유식사상 명상 설법 이 일차. 알라야식 마음의 바다 기억의 저장고. 알라야식이란 무엇인가? 유식사상에서 마음을 여덟 가지 식으로 설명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근원적인 것이 바로 제팔 식 알라야식입니다. 불교학적으로는 저장식이라고 합니다. 이곳에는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모든 경험, 기억, 습관, 감정의 씨앗이 고스란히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 씨앗을 종자라 부릅니다. 그리고 이 종자들이 어떠한 조건을 만나면 현행, 즉 실제 행동, 감정, 생각으로 싹을 틔웁니다. 마치 마음속에 커다란 땅 속에 무수한 씨앗들이 묻혀 있는 것과 같습니다. 따뜻함의 씨앗, 분노의 씨앗, 상처의 씨앗, 지혜의 씨앗, 많은 종류의 씨앗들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정원과 같은 곳, 그것이 바로 알라야식입니다. 우리가 잊었다고 생각해도 마음은 잊지 않습니다. 영화 이터널 선샤인에서 주인공이 헤어진 연인과의 기억을 지우는 시술을 받지만 기억을 지워도 사랑과 감정은 사라지지 않고 다시 연인을 찾아가게 됩니다. 잊었다고 생각하는 마음의 경험들은 사실 알라야식 속에 여전히 씨앗으로 남아 있습니다. 좋은 기억도 아픈 기억도 자존감을 높인 말도 마음을 찌른 상처도 모두 거기 저장됩니다. 능가경에서는 알라야 식을 일체의 습기가 저장된 근본 바다라고 합니다. 마음속에 무의식적 기억들이 우리의 성격, 습관, 감정을 보이지 않게 지배한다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을 보면 이유 없이 불편해지고 어떤 상황에서만 유난히 분노가 일어나고 왜 이렇게 비슷한 상황들이 계속 반복될까요? 그 답은 알라야식의 종자가 어떤 것들로 가득 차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종자 씨앗의 법칙, 심전종자. 마음을 밭으로 비유하고 그 안에 있는 씨앗들을 종자라고 부릅니다. 오늘 마음속에 부드러운 말 한마디를 심으면 그건 자비의 씨앗이 되고 화를 내버리면 분노의 씨앗이 됩니다. 내가 자주 하는 생각, 자주 반복하는 감정, 자주 입에 담는 말들은 모두 종자가 되어 알라야식에 저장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튀어나와 우리의 행동과 감정을 결정합니다. 불교에서는 종자에서 현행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마치 우리가 모르는 사이 나쁜 씨앗을 심어놓으면 어느 날 나쁜 풀들이 자라나고 좋은 씨앗을 심어두면 향기로운 꽃이 자라는 것과 같습니다. 영화 인사이드 아웃을 보면 아이의 머릿속에 있는 기억공들이 장기 기억 창고로 보내지거나 버려집니다. 그리고 마음 한 구석에는 아이조차 잊고 지낸 감정들이 존재합니다. 알라야식은 바로 그 기억 창고의 가장 깊은 층입니다. 영화 코코에서 사람들이 실제로 죽는 순간은 기억에서 완전히 사라졌을 때라고 합니다. 기억이라는 것은 인생 전체를 설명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기억이 알라야식이라는 바다에 습기 형태로 남아 지금의 나를 만든다고 합니다. 똑같은 유형의 사람에게 상처받고 똑같은 말에 예민하게 흔들리고 똑같은 관계 패턴이 반복되는 것. 이것을 심리학에서 반복 강박이라고 하고 불교 유식사상에서는 종자의 업력이라 합니다. 누가 나를 무시하는 느낌을 주면 그건 그 사람이 나쁘기 때문이 아니라 알라야식 속의 과거 무시당한 경험의 종자가 그 장면을 재현하는 것입니다. 외부 상황이 나를 괴롭힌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 상처의 씨앗이 반응하는 것입니다. 유식의 실천은 이 종자의 힘을 약하게 하고 새로운 씨앗을 심어 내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유식사상은 운명론이 아닙니다. 알라야식에 저장된 씨앗이 삶을 제한하지만 그 씨앗들은 바뀔 수 있습니다. 핵심 중 핵심이 바로 전식득지, 즉 의식이 지혜로 전환된다는 원리입니다. 종자는 반복되는 행동과 올바른 수행으로 다시 새롭게 바뀝니다. 자비를 자주 베풀면 자비의 씨앗이 강해지고 참을성을 키우면 인내의 씨앗이 자랍니다. 아함경에서 씨앗이 변하면 열매도 변한다. 인생은 바뀔 수 있다 합니다. 알라야식에 담긴 씨앗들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첫째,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기. 둘째, 감정이 올라올 때 이것은 종자의 발현임을 알아차리기. 셋째, 평온한 관찰을 통해 종자의 힘을 약하게 하기입니다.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이 일어나는 과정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마치 바닷가에 앉아 파도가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을 바라보는 것처럼 파도를 멈추려 하지 않고 흐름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파도가 나를 휩쓸어가던 힘이 결국엔 점점 약해집니다. 감정이 일어날 때, 아, 이건 내 알라야식 속에 오래된 씨앗이구나. 나는 이것과 동일한 존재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상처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상처의 영향력은 약해질 수 있습니다. 영화 굿 윌 헌팅에서 윌이 마음을 열고 우는 장면을 기억하시나요? 상담자가 반복해서 It's not your fault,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라고 말해주자 알라야식 속 진한 상처가 서서히 풀립니다. 상처의 종자가 녹아내리는 순간입니다. 마음을 비난하지 않고 부드럽게 알아주는 순간 알라야식 속 상처의 씨앗들이 서서히 힘을 잃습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호흡을 바라봅니다. 내 안에는 무수한 씨앗이 있다. 그 씨앗들은 내가 만든 것도 있고 세상으로부터 받은 것도 있다. 하지만 나는 이제 새로운 씨앗을 심을 수 있다. 내 마음의 바다는 본래 고요하다. 파도는 지나갈 뿐이다. 이 말을 반복해서 읊습니다. 마음속의 진한 어둠 속에서도 작은 등불 하나가 켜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알라야식이라는 마음의 세계, 무의식의 바다에서 씨앗은 바뀔 수 있고 마음의 바다는 치유될 수 있습니다. 마음은 절대 망가지지 않고 다만 파도가 거칠었을 뿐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수업을 통해 그 바다를 점차 고요하게 해줄 새로운 씨앗을 심어갈 것입니다. 내일은 삼 일차 제육 의식 생각을 분별하는 마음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